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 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요즘은 환절기이며 또한 결실의 계절 시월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바라고 날마다의 삶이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은혜로 주어진 생명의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걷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삼백팔십칠 장 멀리 멀리 갔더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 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희 눈과 마음을 여시사 말씀 안에 있는 풍성한 삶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육 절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팔 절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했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열왕기상은 총 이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장에서 십일 장에는 솔로몬 왕의 통치와 치적, 그리고 솔로몬의 영화의 정점으로부터 나타나는 우상 숭배와 타락에 대해서, 이에 대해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분열 예언과 또한 솔로몬의 죽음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에는 분열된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그들의 치적보다는 그 왕들의 범죄와 그에 따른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충성할 때에 개인이나 왕이나 국가가 평안하고 풍성한 축복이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솔로몬을 하나님도 등을 돌리시며 심판하셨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에돔 사람 하닷과 소바 사람 르손을, 내부적으로는 솔로몬의 충성스러운 신하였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일으켜서 솔로몬을, 즉 타락하는 솔로몬을 대적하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때에 솔로몬의 대적자였던 여로보암과 북쪽 열 개의 지파 대표들이 왕이 된 르호보암을 만나기 위해서 세겜에 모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는 여로보암의 북쪽 열 지파 대표들이 솔로몬 왕 때부터 성전과 왕궁을 짓기 위해서 부여된 강제 노역과 과중한 세금의 멍에를 완화해 줄 것을 요청하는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는 이에 대해서 원로들에게 자문을 구할 때에 백성들의 무거움을 가볍게 해줄 것을 충고한 것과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에는 이와는 반대로 젊은 소장파들은 백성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라는 충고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주된 내용입니다. 르호보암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내일 묵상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누군가에게 충고를 할 만한 사람인지, 그리고 충고한다면 나는 무엇을 기준 삼고 어떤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당면한 문제를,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늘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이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아멘. 참 귀한 말씀입니다. 자, 성도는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어떤 기회를 주시는지를 잘 파악하고 또한 그 기회를 붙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어수선한 시기에 아버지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르호보암이 있는 세겜으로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지도자급들이 지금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목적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온 이스라엘이 오히려 이 솔로몬의 뒤를 이은 르호보암을 진정한 왕으로 삼고자 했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함께 찾아온 사람 중에 눈여겨볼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수하에서 충성스러운 신하였던 느밧이라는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솔로몬이 눈부신 성공을 거두고 온 이스라엘과 이웃 나라의 부러움과 큰 영화를 받으면서 타락하기 시작했고, 결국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을 섬길 때에 이 여로보암은 하나님이 솔로몬을 대적하는 자로 일으켜서 세웠던 솔로몬의 대적자가 바로 이 여로보암인 것입니다. 솔로몬을 대적할 때에 솔로몬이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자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애굽으로 이 여로보암은 피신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북쪽 이스라엘의 지파들과 함께 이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또한 좀 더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또 다른 왕으로 추앙받을 수도 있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대표와 함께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간청했습니다. 참 귀한 지금 간청입니다. 이것은 타락한 솔로몬 왕의 잘못된 통치를 회복하고 아버지를 위해서 왕이 된 르호보암 왕이 선왕, 좋은 왕으로 추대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르호보암은 바보처럼 생각하고 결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선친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을 하면서 백성들의 마음과 삶을 무겁게 했으니 이제는 가볍게 해주자는 원로들의 지혜로운 충고를 무시하고 새파란 젊은이들의 백성들의 멍에를 더 무겁게 하는 강압 통치를, 정권적인 통치를 해야 된다는 어리석은 조언을 받아들이고 만 것입니다. 결국 이로 인해서 북쪽 이스라엘 열 지파가 이 르호보암의 통치를 거부하고 다윗의 언약도 저버리고 결국은 하나님에게서도 멀어지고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분열되는 결과까지 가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실수할 때에도 다시금 소생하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읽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문제와 어려움에 당면해 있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해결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을 내 고집과 내 주장과 내 신념에만 갇힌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더 원하시고 기뻐하시는지를 생각하면서 선택하고 결정해 나가야 됩니다. 이런 지혜 주시기를, 이런 믿음 주시기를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하고 더 새롭고 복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믿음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삶의 현장에서 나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며 살아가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아멘. 이 마지막 단어인 하나 단어의 의미는 참 복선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는 한 가지 질문과 두 가지 충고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질문이 무엇이냐면, 르호보암 왕이여, 이제는 백성들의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주셔서 이것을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질문에 대한 연세가 많은 솔로몬을 보좌했던 원로들의 지혜로운 조언은, 르호보암 왕이여, 이제 이 백성들을 존중하며 섬기는 자가 되어서 그들의 고역과 멍에를 가볍게 하며 좋은 말로 그들을 위로해주고 다스리면 그들은 영원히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 왕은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세대에게도 물었습니다. 그들은 대답하기를 왕이여, 이 백성들은 더 강력하게 잡아야 합니다. 그러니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고 전갈 채찍으로 그들을 더 강력하게 다스려야 합니다. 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르호보암 왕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 선택에 대한 것은 내일 묵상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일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르호보암 왕은 바보 같은 그런 결정과 행동을 하고 맙니다. 이로 인해서 결국 이스라엘은 패망하는 나라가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살아가면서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결정하며 살아야 할까요? 바로 그 대답이, 그 원리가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선택할 때의 기준은 나의 성공과 나의 안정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묻고 발견하는 것입니다. 왕이 된 르호보암에게 기준은 자신의 왕권 강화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왕이라면 왕으로서 백성을 어떻게 보살필까가 먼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삶의 기준은 없고 조언을 붙들지 못한 르호보암은 결국 비극적인 왕이 되고 맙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의 나의 유익과 편안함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삶의 결국은 결국 패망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길은 결국 생명과 평안의 길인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때에 그 길이 보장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복된 삶을 살려면은 반드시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물으며 살피며 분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의 인생 여정이 하나님께 뜻을 묻고 인생의 답을 얻어서 생명의 인생길, 행복한 인생길을 만들고 누리고 달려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우상을 쫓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결정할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분별하며 따라가는 자로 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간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없는 르호보암처럼 바보처럼 생각하고 결정하며 그래서 망하는 자로 살지 않도록 저희에게 선한 믿음의 지혜를 주셔서 생명과 평안과 행복의 길을 오늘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늘의 모든 삶의 길을 묻고 결정하면서 더욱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 나의 삶의 길을 늘 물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그동안 기도해왔던 우리 살아가는 곽희신 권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하나님 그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장례 절차를 순적하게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과 또 삶의 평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오늘도 살아가는 가족과 부모 형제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우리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오 분 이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